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잉여맨이 직접 만든 타워 해보겠습니다. 제작자가 진짜 잉여맨이 있고 유튜브에 봤던 것처럼 똑같이 생기셨고 여기 사람들도 플레이하고 있네요. <clears throat> 뭐 보시면 아, 뭐 보시다시피 왜 감정 표현이 안 뜨죠? 음, <clears throat> 모르겠으니까 하는 사람들 좀 보고 있을게요. 님들 근데 아 님들 님들이 그 점프맵 안 해, 아 점프맵 점프맵 안 해도 깨는 건데요? 아 무슨 소리야? 뭐야? 단미호님? 아, 안 돼! 죽을 뻔했다. 자, 일 단계 단미호. 뭐야? 좀 쉬운데? 아니, 조금이 아니라 좀 왕창 쉬운 거라고 생각해야 되는데. 아, 뭐 왜 이렇게 멀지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. 체크포인트. 회오리다. 딱 봐도 회오리입니다. 아, 아씨, 깜짝이야. 아, 아, 이거 사람들이랑 부딪히는 거면 좀 힘든데? 기다렸다가 가야겠다. 어? 여기이지? 안 돼! 어, 거참 넘어지네.
근데 잉여맨은 야, 근데
진짜. 어?
음, 잉여맨이 옛날에 김미화 없고 봉수 있잖아, 봉수.
아, 나 그거 모르겠어. 아, 그냥 모르고 나 그냥, 아이고, 깜짝이야. 아이고, 떨어뜨렸네. 어쨌든 오프닝 다시 한번 시작하고 싶은데 갑자기. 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지?
안녕하세요.
잉여맨, 잉여맨이 직접 만든 못 깨는 타워 한번 해볼 거예요. 네, 여러분들. 아니, 근데 자꾸 연우가 신경 쓰이죠. 왜냐하면 잉여맨을 밟으니까요. <laughs>
아, 죄송해요. 뽀뽀하실까요?
야, 뽀뽀하는 건 안 돼. 그래도 잉여맨이 기절하셔. 알겠지? 에, 빨리 가자. 일 단계가 단미호님이었고.
오, 담요님, 나 완전 좋, 아니, 완전 좋은데.
아이고! 어, 맞아. 단미호님 귀여우셔. 근데 하지만 여기서 체크포인트나 한 거 있었거든, 아까.
맞아.
그래가지고 난 죽을게요.
아,
난 죽을게요. 체크포인트 아까 했었으니까, 알겠지?
음, 좋겠다.
<clears throat> 어, 나 먼저 갈게. 안녕. <laughs> 아, 안 돼! 어, 미안해. 나 다시 재설정 좀 할게. 아, 왜 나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회오리 좀. 아, 놀라. 아,
아니,
근데 또 올라가니까 회오리 올라가니까. 야! 야! 이 단계 김리아!
헐.
리아처럼 바보만 길이 보여요.
이 정도면 다 맞춘.
아, 리아, 리아처럼 바보만 길이 보인대, 웃긴 게.
응?
야! 리아, 리아처럼 바보만 길이 보인대. 아, 이거 나 진짜 알겠네. 아, 진짜. 아, <laughs> 리아님, 왜 저희한테 모르주시는 겁니까?
나 왜 점점 커지는 거 기분 탓?
왜 내가?
내가.
아!
나 요루루가 좋으니까 요루루 옆에.
그러면 나 썸네일 찍는다. 하나, 둘, 어, 어, 표정 선택이 안 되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나 이제 진짜로 찍는다. 점프하지 말고. 하나, 둘, 셋. 찍었어.